여러분들 죄송하지만 이제 이 수리는 이제 안 받겠습니다.
난 늘 술이야, 맨날 술이야.
안녕하세요. 악기 수리하는 남자 악수맨입니다. 좀 아주 특별한 수리가 들어왔습니다. 지금 박스를 개봉했고요. 저도 이런 수리는 처음 받아봤어요. 새 악기를 오버홀을 하는데 그것도 중국제 <laughs> 무광 앤틱 모델로 하셨네요. 아, 예, 이게 <laughs> 로고가 셀마 마크6. <laughs> 네, 마크6를 마크6. 오, 네, 마크6를 확실하게 카피한 모델이 맞네요.
아, 이거 레더잡은 이호관이 세네.
이게 그 악기예요.
락퉁?
셀마.
렉퉁이야, 렉퉁?
오버홀 해달라고.
렉퉁을? 어.
<laughs> 왜요? <laughs> 네, 악수맨님, 류세현님 안녕하세요. 열혈 구독자입니다.
악수맨님의 손을 거치면 어떻게 변할지 실험 정신도 드네요. 수리 전 수리 후 류세현님의 시연으로 비교 영상 제작하셔서 유튜브 올리셔도 됩니다.
아니, 이거를 제가 한숨 쉰 이유가 뭐냐면 중국제로 오버홀 하기 때문에 뭐 그게 아니라, 아휴, 악수맨이 또 엄청 고생하겠구나. 이거 제대로 잘 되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그런 거지.
<laughs> 수리 전하고 수리 후 류세현님의 시연으로 비교 영상 제작 유튜브로 올리셔도 된다고 <laughs> 이렇게 좀 써놨어요. <laughs>
어우, 그립감은 이거. 와, 그렇구나. 역시 잡아봐야 현실감이 오는구나, 이거. 익숙한 그 중국집 냄새가. <laughs> 안 돼, 이게 위치가. 근데 일단 불었을 때 음정 밸런스가 너무 확 가버리네. 튜닝에. 아, 그러네.
네.
여기 패드가 이 높이가 밸런스가 지금 오른쪽 왼쪽 너무, 예.
<laughs> 높이가 완전 달라 안 맞죠. 차이가 나죠.
이러니까 다르겠죠, 많이. 높이 뜨는 게 일정하지도 않고. 이거 안 되네. 악기는 가벼운데 소리는 상당히 나가지가 않네.
앞으로.
근데 이거는 진짜 불면 나도 정신 없겠는데? 이게 내가 틀렸나? <laughs> 그렇게 생각할 것 같은데 지금 멜로디를 분명히 맞게 하는데도 내가 지금 운지가 틀린 건가? <laughs> 그래서 막 못 믿겠어, 내 연주를 내가. 음을 정할 수가 없다. 그래서 <laughs> 음정이 이상하다. 음정을 정할 수가 없어.
저도 사실 도전이라.
보인다, 보여.
예, 이분도 도전인데 저도 도전이에요.
보여, 보여. 보여. 너의 시커먼 앞날이.
<laughs> 네, 스프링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꺾어놨어요. 이런 식으로. 이렇게 잘 파고 들어가거든요. 이런 쇳가루, 그러니까 네, 이렇게 보이시죠? 네, 이거 보이시죠? 뭐랄까, 그러니까 땡땡거리는 느낌이 없고 좀 강성이 좀 약해요. 보시면 한번 옆에는 지금 교체를 안 한 건데 이건 교체를 한 거고요. 지금 얘는 지금 중국산 스프링이고, 그러면은 한번 튕겨 보면은 이런 소리가 나고, 그 다음에 교체 안 한 거는 <laughs> 예. 뭔가 얘는 찡찡 짱짱 하는 느낌이 나죠, 바로. 네, 소리가 다른 것도, 예. <laughs> 뭐 비하할 생각은 없어요. 근데 아니, 그러니까 이게 그런 거죠. 눈에 안 보여요. 뭐, 아니, 저는 이제 보면은 좀 알 수는 있는데 여러분들은 구별하기가 굉장히 힘들 거예요. 그죠? 짱짱짱 짝짝짝짝짝짝짱. 얘는 나사가 왜 휘어져 있죠? 돼요. 이거는 복원은 안 될 것 같고 그냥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네, 스프링 전체 이제 다 전체 싹 교체했습니다. 네.
아, 이 키컵이, 아, 이게 좀, <laughs> 아, 이건 <laughs> 제작, 일단은, 예, 뭐 소리하고 관계는 없는데, 이게 보시면은 이 아래쪽 바닥면 좀 이렇게 오돌토돌하죠. 예. 마감 처리를 했습니다. 아, 이게 공장에서 해야 될 거를 제가 하고 있으니까. <laughs> 진짜 이 제조사에서 이거 작업하신 분이 정말 일하기 싫었나 봐요. <laughs> 네, 이제 전체 조립 완료됐고요. 지금 보시면은 스프링까지 싹 다 교체가 됐고, 그 다음에 이거 키 버튼 자개, 예, 야마하 정품 자개로 교체를 했어요. 네. 훨씬 이 자개 느낌이 상당히 좀 악기를 좀 고급스럽게 좀 만드는 좀 디자인 중에 하나긴 해요. 패드 교체부터 이제 키에 부착되어 있는 이런 작은 미세한 코르크들, 그 다음에 뭐 펠트도 이렇게 모양이 맞게, 이 스프링 감도가 저보다 훨씬 더 좋아졌고, 그리고 여타 뭐 이런 키를 눌렀을 때 어떤 키 잡음이라든가 이런 것도 전혀 안 들려요.
로드도 이게 여기 수리 영상에서는 찍히진 않았는데 이런 게 조금씩 다 휘어져 있더라고요. 긴 이런 나사들이 다 작업을 했습니다. 이것도. 수리하는 사람도 이렇게 뜯어보고 봐야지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뜯어보기 전까지는 100% 이런 거는 어디서부터 어디가 잘못됐다라는 거는 대충 눈으로 봤을 때는 알 수 있지, 이제 뜯어보면은 스프링부터 뭐 키라든가 뭐 톤 홀이라든가 뭐 이런 나사 문제 이런 게 사실 눈에 보이진 않죠. 네. 지금 보면은 여기하고 여기가 지금 위치가 좀 안 맞죠. 네, 지금 여기도 축이 전혀 안 맞아요. 지금 보면은 패드 자국을 한번 살짝 남겨보면은 지금 보면은 이쪽이 훨씬 더 넓고 여기 좀 좁죠. 이런 이제 키가 위치가 지금 이렇게 좀 이렇게 안 맞는 상태예요. 이걸 좀 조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일단은 키 두 개만 일단 맞춰봤는데요. 지금 보시면은 네, 한번 자국 한번 내볼게요. 네, 지금 패드가 이쪽하고 지금 이쪽 좌우 대칭이 고르게 돼 있죠. 이쪽도 보시면은 네, 좌우 대칭이 잘 맞습니다. 예. 근데 중국제들은 이게 이런 것들이 되게 미흡하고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한데, 중요한 건 역시 소리겠죠. <laughs> 일단 소리가 편하게 잘 나냐 안 나냐, 일단 그게 더 중요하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악기 이런 거 이렇게 뭐 중국제라고 해서 너무 너무 비난하시거나 비하하실 필요는 없어요. 그 가격만큼 하는 거기 때문에 저렴한 거에는 다 또 이유가 있습니다. 이렇게 요즘에 근데 중국제라고 해서 다 안 좋은 건 아니에요. 정말 잘 나온 것도 있습니다. 요즘에 제작 기술이 워낙 발달이 돼가지고 여러분들께서 뭐 중국제를 그냥 그 중국제라고 해서 다 똑같지가 않아요. 이렇게 이제 좀 B급 제작 업체가 있고 굉장히 좀 A급 업체가 또 따로 있습니다. 그런 데는 악기를 굉장히 잘 만들어요. 네.
이거 엄지손은 뭐야? 원래 이거 있던 거야?
아니, 제가 해놨어요. 너무 날카로워가지고.
잠깐만 기다려달라고 했어요.
야, 좋아. 야, 내가 어제 생각한 거랑 완전히 다른데?
아, 그래요?
야, 그 음정도 좋아.
진짜로요?
어, 아, 진짜 좋아. <laughs> 음정 일단 좋고, 나머지 여기서 내가 했을 때 약간 이상한 음정은 내가 여기서 솔프라노로 잘 안 불고 하다 보니까 거기서 나오는 느낌, 약간 불 때 악기 때문에 그런 건지 연주자의 실수 때문에 그런 건지.
네. 네. 아, 잠깐만. 예, 예.
네, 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. 앉아서 기다리세요.
예. <laughs> 네.
일단은 기대했던 것보다 음정이 너무 좋고, 그리고 키 배열도 좋고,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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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나 불었을 때 이제 느끼는 건 뭐냐면, 뭐라고 해야 되지? 얘가 한계점까지는 오긴 왔구나.
그렇죠.
근데 그 한계점이 기본적인 뭐라고 해야 되지?
음,
여기서 또 이런 얘기하면 그런데, 일본제 악기들 중에서 가장 저렴하다고 하는 악기들의 수준에는 못 미쳐.
음. 한참 못 미치죠.
너무 못 미쳐. 왜냐면 바디에서 오는 소리에서 오는 질감도 그렇고.
음,
근데 다만 지난번에 이걸 처음 불었을 때는 키의 배열하고 그 음정, 그리고 소리가 나가냐 안 나가냐 이런 부분이었는데, 그런 부분은 다 너무 좋아.
음, 음, 인정. 음, 음.
왜냐면 사실 말 안 하고 많이 부는 이유가 알잖아. <laughs> 내가 좋으면 난 계속 불어. 근데 싫으면 난 불자마자 바로 놓잖아.
그렇죠, 그렇죠. 바로 내려놓죠. 계속 모르더라고요.
근데 지금 엄청 많이 불었는데, 나는 이거는 글쎄, 요거 맡기신 분이 쓰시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.
음, 500만 원 사실, 아, 그래요. 아, 다행이다.
여태까지 불었던 중국제 중에서 음정 제일 좋아.
아, 이것 때문에, 씨.
음정 제일 좋아, 진짜.
아, 이때 저 솔직히 육체적으로 힘든 게 아니라 저는 심리적으로 되게 힘들었거든요.
제가 며칠 동안 수리하는 거 봤는데, 이런 표정이 많았었어요. 이렇게 있다가 이런 표정을 정말 많이 봤어요. 여태까지 수리하면서 이런 표정을 본 적은 그냥 정말 피곤해서 그런 때 빼고는 없었는데, 그냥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멍하니 서서 있는데 사람이 그냥 마네킹 서 있는 것처럼 그런 순간을 많이 봤거든요. 근데 사실 저도 이게 음정이 가장 거슬리는 부분이었고, 소리를 이렇게 앞으로 보낼 때 간다라는 느낌이었고, 여기에 마치 뭐가 막혀있는 느낌이었는데,
음, 앞으로 뻗을 때. 전에, 그렇죠. 전에는 맴도는 소리였죠, 이제.
그리고 고음에서 음정은 거의 내가 지금 맞게 부는 게 맞나? <laughs> 내가 틀렸나? 이런 정도였고, 악기 특징은 좀 만지면서 느끼는 건데 굉장히 악기가 약하다.
음, 재질이 엄청 약해. 예,
그리고 좀 충격이나 연주할 때 이 fingering의 압에 따라서 약간의 컨디션이 얘가 좀 바뀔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.
맞아, 맞아.
그러니까 얘도 똑같이 빈티지 마크 6나 이렇게 오래된 애처럼 계속 애지중지 관리해줘야 될 것 같아.
좀 조심스럽지.
악기 소리 좋았어.
아유, 아유.
성공했네, 성공했어.
네, 수리 완료되었습니다. 아, 이게 저한테는 굉장히 힘든 수리였어요. <laughs> 저도 악기를 불 줄 알다 보니까 이제 불면서 체크를 하는데, 불편한 점들이 계속 계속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몇 번을 뜯었는지 모르겠어요. 한 10번에서 한 20번은 분해 조립을 했던 것 같아요. 수리는 잘 끝났고요. 여러분들, 죄송하지만 이제 이 수리는 이제 안 받겠습니다. <laughs> 예, 그래도 결과는 그래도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와서 정말 다행이라 생각하고, 이 맡기신 분도 아마 그렇게 느낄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. 네, 오늘 수리는 여기까지 하겠고요. 저는 악기 수리하는 남자 악수맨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피스를 바꾸실 때는 이 리드를 왜 꼭 바꾸셔야 되냐면은 바뀐 피스에다가 딱 대고 보시더라고요. 소리가 안 나요. 리드가 이렇게 여기 입술이 여기 아래 입술이 되죠. 이런 식으로 누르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휘어져 있어요. 그러면 왜 소리가 잘 안 나냐면은 이렇게 경사가 생기거든요. 어느 지점에. 이 어느 지점부터가 피스마다 전부 다 다릅니다.